안녕하십니까, 마이더스티비 정승환 원장입니다. 이번 시간 주제는 보톡스입니다. 보톡스는 많은 여성분들께서 좋아하시는 시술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보톡스 시술 부위는 크게 네 가지 부위입니다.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이 네 부위는 근육이 서로 연결되어 있는 부위인데요. 첫 번째는 미간, 두 번째는 이마, 세 번째는 눈가, 네 번째는 눈밑입니다. 환자분들께서 상담 중에 가끔씩 질문하세요. 왜 굳이 네 부위나 맞아야 되나요? 전 이마만 맞고 싶어요. 미간과 이마와 눈가와 눈밑 근육은 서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만약 한 부위 근육에만 보톡스 시술을 하시면 연결된 다른 근육들이 과잉으로 수축하게 되어서 이마에 보톡스를 맞았을 경우 미간 주름이 더 도드라져 보이거나 이마 미간에만 보톡스를 시술하면 눈가 주름이 더 도드라져 보인 그런 이상 반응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 병원으로 내원하신 서른두 세 여자 환자분의 사진입니다. 환자분께서 보톡스 시술을 원하셨고 저는 환자분께 네 부위 보톡스 시술을 추천드렸습니다. 첫째, 미간에는 보통 사람들은 다 가로주름이 생기고 세로주름도 생기게 됩니다. 이 두 주름을 없애기 위해서 미간 보톡스 시술을 하고요. 두 번째는 이마에는 사람들이 가로주름이 발생하게 되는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 주름들은 더 깊어지고 보기가 흉해지죠. 이런 주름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이마 보톡스 시술을 합니다. 세 번째는 눈가 보톡스 시술인데 특히 여성분들의 고민이 세 갈래로 생긴 눈가 주름, 이 주름들이 잔주름과 결합해서 아주 보기 흉해지는데요. 이 부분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눈가 보톡스가 필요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눈밑 보톡스인데 이 눈밑은 함부로 시술하시면 안 됩니다. 눈밑 보톡스로 제거가 가능한 주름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제가 추천드린 눈밑 보톡스 시술 목적은 바로 눈구석 안쪽에 있는 미세한 가로주름인데요. 이 주름은 경사면을 형성하고 있는 이런 빗금 형식의 주름입니다. 이 주름만이 보톡스 시술로 제거가 가능합니다. 보톡스 용량을 적절히 결정해서 안전한 부위에 정확하게 시술만 한다면 표정은 자연스러우면서도 주름만 제거되는 효과를 얻으실 수가 있어요. 이 부분 때문에 저희 병원에 내원하신 여성분께 저는 기본적으로 네 부위 보톡스 시술을 추천했던 것입니다. 보톡스 시술법에 대해 간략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톡스는 vial의 형태로 출시되고 있습니다. vial 안에 하얀색 가루가 있습니다. 이 가루에 생리식염수를 혼합하여 줍니다. 보톡스 전용 주사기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추출을 합니다. 추출된 보톡스 용액을 환자분 피부 속을 통해서 근육까지 주입을 해주는 것인데요. 보톡스 균에 생리식염수만 섞어서 사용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리고 혼합된 보톡스는 반드시 냉장 보관하는 것이 원칙이며 가급적 빠른 시간 안에 모두 소진해야 됩니다. 보톡스 전용 시린지를 보시면 아주 가늘고 얇은 바늘로 되어 있지만 주입을 할 때 피부를 찌르기 때문에 상당한 통증이 유발됩니다. 환자분의 통증을 줄이기 위해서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보톡스 시술 전에 미리 마취크림을 삼십 분 정도 도포해주는 방법이 가장 기본이고 첫 번째입니다. 하지만 굳이 마취크림을 바를 정도로 큰 시술이 아니고 한 부위 정도만 시술할 때는 얼음 찜질도 혈관을 수축시키고 냉각을 통해 통증 감각을 줄여주기 때문에 보톡스 시술에는 용이한 마취법이 되겠습니다. 보톡스 실제 시술법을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술 부위는 미간 부위입니다. 미간 부위에는 다섯 부위 정도의 보톡스 자입점이 있는데, 가로주름을 없애기 위해서 세로로 곧게 뻗은 눈살 근육을 마비시켜야 됩니다. 코의 피부를 잡고 주사기를 찔러 넣은 후 정말 소량만을 살짝 주입합니다. 멍이 잘 드는 부위인 만큼 아주 정교하고 섬세하고 부드러운 터치가 중요합니다. 세로주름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추미근이라는 근육을 마비시켜야 됩니다. 추미근은 눈두덩이 위쪽에 비스듬하게 가로로 생긴 긴 근육인데요. 이 부위에 시술을 할 때는 우선 시술하는 오른쪽 엄지로 눈두덩이를 막은 후에 엄지손가락 위쪽으로 내측과 외측에 한 포인트씩 보톡스를 주입해 줍니다. 두 번째는 이마 주름인데요. 이마 근육은 수축하게 되면 가로주름을 유발하게 됩니다. 이마 주름은 이마 근을 통해서 발생하는데 눈두덩이에서 삼 센티미터 위에 이마 근육의 움직임을 확인한 후 보톡스를 세, 네 포인트 정도 주입을 합니다. 세 번째 시술 부위는 눈가입니다. 시술을 할 때 노하우는 눈가, 즉 안와골의 측면의 뼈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 떨어진 부위에 정확하게 세 부위 보톡스를 아주 소량 주입해 주면 됩니다. 한 포인트, 두 포인트, 세 포인트. 맞아보시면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굳이 맞아야 되나 하고 의문을 품을 수 있는 부위가 바로 눈밑인데요. 거울을 보고 제가 설명드리면 쉽게 이해를 하십니다. 본인은 거울을 볼 때 표정을 짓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이 봤을 때 예뻐지는 부위라고 설명드리고 시술해드리고 있습니다. 내 측면에 있는 안륜근을 살짝만 마비시키면 눈구석에 있는 가로주름들이 많이 제거가 됩니다. 안륜근의 내측 근육을 확인한 후 아주 소량만 주입합니다. 이 네 주름들이 보톡스 시술 후에 많이 사라집니다. 하지만 마비가 되는 것인데 얼굴이 굳는 것 아닐까요? 제 얼굴이 부자연스러워 보이지 않을까요? 이렇게 질문들을 많이 하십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정해진 농도 그리고 정확한 부위의 시술만 하게 되면 다른 사람들은 주름이 펴진 것만 인식할 뿐 크게 부자연스럽다고 인식하시지는 않습니다. 보톡스 시술도 정말 좋은 점이 많지만 부작용이 있습니다. 특히 미간, 이마, 눈가, 눈밑 시술을 할 때는 근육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고 근육들이 얇은 경우도 많기 때문에 조그만 농도 조절을 못하거나 과량을 쓰거나 근육 모양 변이를 인식하지 못하고 잘못된 시술을 하게 되면 여러 가지 부작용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보톡스 시술로 발생 가능한 아주 중요한 부작용 몇 가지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미간 보톡스의 부작용은 두 가지를 기억하세요. 가로주름을 제거하기 위해 첫 자액점에 주입하는 요 포인트에서 아주 정교한 바늘을 사용함에도 순간적으로 정맥이 찢어져서 금방 부풀어 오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바로 멍으로 직결되고 한 번 발생한 멍은 꽤 오래 기간 지속됩니다. 그리고 추미근 마비를 위해서 보톡스 시술을 할 때 조금만 보톡스의 확산도가 커지거나 과량으로 넣는다든지 할 경우에는 보톡스 용액이 안구 안으로 스며들어서 원치 않은 근육의 마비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다른 부작용보다도 시술 부위 눈꺼풀이 떨어질 수가 있어요. 최선의 치료법은 예방입니다. 시술하는 의사가 전문 지식과 고도의 시술 테크닉으로 안검이 떨어지는 부분을 예방해야 됩니다. 이마와 눈가와 눈밑은 어느 정도 실력과 경험이 있다면 큰 부작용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너무 걱정 마시고 시술 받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보톡스 시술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보톡스 시술 부위는 아주 흔하게 시술받는 부위입니다. 그렇지만 여러 가지 주의사항이 있으니 관련된 내용들을 숙지하신 후 보톡스 시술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남다른 기술과 경험으로 환자분들을 위해서 최선의 치료 결과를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